자, <clears throat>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십이월 구일입니다. 목요일이고요. 어, 현재 밤 열 시 사십칠 분 지나고 있네요. 네, 조금 늦은 시간에, 어, 오늘 방송을 열게 됐습니다. 네, 어, 너무 늦게 열어서, 음, 여러분들 좀 쉬셔야 되는데, 어, 쉬지도 못하고 죄송합니다. 네, 그래도, 어, 그만큼 또 좋은 내용으로 오늘 방송을 할 테니까요. 어, 이 점 양해 부탁드리고요. 어, 오늘 진행할 컨텐츠, 어, 가볍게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는, 어, 기관만 리밸런싱 하나. 여러분들 리밸런싱 뭔지 아시죠? 쉽게 말하면은, 어, 포트 비율 재조정이라고 보시면 돼요. 예, 만약에 내가 뭐 열 개 정도로 가지고 있었는데 이 중에서 내 마음에 안 드는 것 뭐 두 개, 세 개를 빼요. 편출시키고 또 새롭게 두세 개를 새롭게 편입을 하고, 이 두세 개를 편입하기 위해서 나머지 종목들도 비율을 조절하는 거죠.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포트 종목들, 종목별로 비율을 조절하면서 편출, 편입을 한다. 이런 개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어, 우리 기관, 대표적으로 여러분들 리밸런싱 하면 떠오르는 게 뭐가 있습니까? 엠에스씨아이 리밸런싱 있잖아요. 그죠? 분기 두 번, 반기 두 번 있잖아요. 네. 엠에스씨아이가 있고, 그리고, 어, 또 에프티에스이라고, 이건 모르는 분들 많으실 거예요. 음? 여의도, 아, 여의도에서는 이걸 뿌찌라 그래요. 뿌찌. 네, 에프티에스이 지수. 그러니까 세계, 어, 글로벌 인덱스 지수가 엠에스씨아이랑 에프티에스이 두 개가 있는데, 규모는 엠에스씨, 엠에스씨아이가 훨씬 크죠. 네. 그래서 다들 엠에스씨아이 알고 계시는데, 어, 에프티에스이도 있다. 참고로 우리나라 증시는, 어, 이 에프티에스이 지수에는 우리나라 선진국 지수에 포함이 되어 있는데, 엠에스씨아이 지수에서는 우리가 신흥국, 그죠? 신흥국 증시로 포함되어 있어요. 네. 하여튼 뭐 그게 중요한 건 아니고, 우리도 리밸런싱, 우리 개인들도 리밸런싱 해야 된다라는 거 말씀드려보고, 두 번째로는 이거 중요합니다. 어, 장중에 이제 외국인들과 기관 수급을 분석하는 방법에 대해서도 한번, 어, 알아볼 거고요. 그다음에 세 번째는 저번에 제가 주식 정보 사이트 주린이를 위한 주식 정보 사이트 영상을 올렸었는데, 어, 반응이 아주 좋았어요. 반응이. 그죠? 조회수 많이 나왔습니다. 물론 이제 신생 사이트이기 때문에 신생 유튜브 채널이라서 뭐 많이 나와봤자 뭐, 어, 그냥 뭐 천회 정도인데, 아무튼, 음, 제법 많이들 봐주셨어요. 네, 그래서 이번에 이 탄, 이 편 올려보려고 합니다. 이 편 준비했고요. 사 번, 이것도 꿀팁이죠. 네, 신규 상장주 보호 물량, 보호예수 물량 파악하는 방법. 보통 이제 신규주들 같은 경우에는 기관 투자자들 물량 내지는 뭐 대주주 물량들이 락업이 걸려 있어요.
어, 상장하고 나서 개인 투자자들에게 피해가 가지 않, 않게끔 대주주들은 일정 기간 동안 매도를 못하게 하는 락업이 걸려 있단 말이에요. 근데 그 물량이 언제, 언제 풀리고 어느 정도 있는지를 우리 공시를 통해서 알아보는 방법 한번 말씀드릴 겁니다. 그 다음에 어, 최근 추천주들 흐름 체크해 볼 거고요. 수익 많이 났죠? 그죠? 네. 그리고 관심주로 말씀드렸던 것들, 관심주도 대박이었어요. 관심주도 되게 좋았습니다. 음, 지난 관심주 살펴볼 거고, 그리고 이제 오늘 기준으로, 오늘 기준 종가 관심주, 네, 종가, 오늘 종가 기준으로 관심주들 어떤 종목들이 좋아 보이는지 살펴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화면 초점이 안 맞다고요? 어, 그래요? 화면이 흐릿하게 보이나요? 다른 분들은 어떠세요? <clears throat> 지금 화면 초점이 안 맞다고 말씀하셨는데 다른 분들은 어떠신가요? 화면 초점? 초점이 안 맞을 리가 없는데, 왜냐면 이게 카메라로 하는 게 아니라서 그냥 캡처로 하는 거거든요. 캡처? 캡처로 하는 거라 초점이 맞고 안 맞고 할 게 없는데, 아니면 이 그 채팅창을 안 보이게 할까? 이걸 사라지게 할까? 차라리? 그게 나으려나? 다른 분들 어떠신가요 지금? 괜찮아요? 괜찮으시면 일 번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네. 아, 그건 그 채팅창 때문에 그랬을 거예요. 제가 지금 채팅창을 사, 어, 지웠어요. 이제 괜찮나요, 밍밍님? 깔끔한가요, 여러분? 오케이. 네. 바로 진행하겠습니다. 이어서. 네. 좋아요. 음. 괜찮은 거죠? 네. 오케이. 자, 그러면 첫 번째. 자, 일 강. 어, 기관만 리밸런싱 하나, 개미도 한다. 네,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안타까운 게 제가 이렇게, 어, 보시다시피 많은 좋은 종목들을 드렸는데, 드렸음에도 불구하고, 어, 매수를 못하는 분들이 제법 많으시더라고요. 네. 수익이 많이 났잖아요. 근데도 매수하신 분 손 들어보세요. 그러면은 안 드는 분들이 계세요. 그래서 왜 매수를 못하셨어요? 그러면은, 어, 돈이 없어서요. 다 물려 있어서요. 그렇게 말씀들을 하시더라고요. 너무 속이 상했어요. 어, 그래서 이거를 알려드리는 거예요. 자, 매수 여력이 없어서, 즉 종목이 꽉 차 있어서 다 물려 있어 가지고, 어, 좋은 종목을 놓친다면 그건 또, 또, 또 다른 기회비용의 손실입니다. 여러분들이 찌질한 종목에 물려있, 물려있는 동안에, 음? 좋은 종목들은 분명히 나오거든요. 그죠? 급등하는 애들이 분명히 나오거든요. 네. 근데 여러분 거 안 가. 이것만으로도 여러분들은 기회비용 측면에서 손실을 보고 있는 거예요. 맞죠, 여러분? 그래서, 어, 이 신규 종목, 시장 대비 강한 종목들을 매수하기 위한 어떤 과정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먼저 첫 번째 방법을 가르쳐 드릴게요. 첫 번째, 여러분들 보유 종목 중에서 우선순위를 정하세요. 우선순위를.
금감원 규제 때문에 제가, 어, 여러분들의 종목을 일일이 뭐 다 진단을 해드릴 수가 없어요. 음, 난 일 년 됐나요? 금감원이 이유를 모르겠어요. 개인 투자자들의 종목 진단을 못하게 막았어요. 어. 좀 솔직히 좀 이해가 안 가는 부분이긴 한데 뭐 까라면 까야죠. 어쩔 수 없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스스로, 어, 판단하셔서 음, 좀 딱 봐도 추세가 보이잖아요. 그러니까 추세가 살아있는지 아니면 추세가 죽었는지 정도는 파악을 할 수 있잖아요. 아무리 투자 경험이 없다 하더라도. 그래서 추세가 너무 안 좋고 좀 시간이 많이 걸릴 것 같다, 그런 종목들은 이제 하위권에 놓고, 흐름이 너무 좋고 내지는 수익 중이다, 그런 애들은 이제 상위권에 놓는 거예요. 네. 그렇게 해서, 어, 하위권 종목도 위주로 해가지고 균등 분할 매도하는 거죠. 그러니까 전량 매도를 하기엔 좀 아쉬운 마음이 생길 수가 있어요. 미련이 남을 수가 있어요. 또 실제로 주식이 그 누구도 알 수 없잖아요. 갑자기 예상치 못한 어떤 호재라든지 호재가 나오면서, 아니면 호재가 없더라도 급등이 나오는 경우가 있거든요. 왜냐하면 주식이 빠질 때 계단식으로 빠져요. 왜냐하면 주가가 어느 정도 많이 빠졌다 싶으면요, 저점 매수세가 들어오면서 어떻게 합니까? 한번 털어먹어요. 네. 그러니까 이 갑자기 나오는 시세가 매집이 될 수도 있고 아니면 털어먹고 나오는 시세일 수도 있어요. 무슨 말인지 알겠죠, 여러분들? 가끔씩 나올 때가 있기 때문에, 어, 언제 갑자기 나올지 모르잖아. 초보 투자자 입장에서. 그래서, 어, 골고루 종목들별로 골고루 매도하시는 걸 저는 권해드립니다. 예를 들면은 A부터 뭐 A, B, C, D, E가 있었어요. A는 뭐 백 주가 있었고, B는 오백 주, C는 뭐 천 주, 어? 천 주, 천 주, D는 뭐 만 주, 어? E도 한 오천 주 있었다. 그러면은 그냥 A부터 E까지 그냥 다 그냥, 그냥 그저 그래. 뭐가 좋은지 모르겠어. 그럴 때는 종목들별로 해가지고 다 골고루 이십 퍼센트씩. 예를 들면 천 주에 이십 퍼센트는 이백 주잖아요. 이백 주 까고 오백 주에 이십 퍼센트 백 주 까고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골고루 까는 거예요. 이렇게 하면은 뭐가 생겨요? 현금이 생기죠. 네. 이 매수 여력이 생긴다 그 말입니다. 이해되시죠? 그렇게 하셔가지고 그걸로 신규 매수를 하는 거예요. 좋아 보이는 종목들. 제가 관심권에 두세요 라고 말씀을 드린 종목 중에서 여러분들, 여러분들 마음에도 맞아야죠. 음, 여러분들 마음에 들어야 될 거 아니에요. 제가 이런 이런 종목들을 제가 좋게 봅니다 라고 관심주 리스트를 list up 해드리면은 그 중에서 여러분들 딱 보시고서 아, 이거 괜찮, 괜찮은 것 같아. 어. 어차피 최종 판단은 여러분들께서 하시는 거니까 난 이거 별로야. 별로면 안 하시면 되고 괜찮은 것 같아. 그럼 하시는 거 되는 거예요.
그렇죠? 음. 그래서 이렇게 rebalancing을 해보시고 하신 다음에 그 다음에 매수세력 확보 후에 제 관심주들을 한번 편입을 해보셔라. 음. 여러분들께서 실력이 좀 되시면 굳이 뭐 이렇게 안 하셔도 상관이 없는데, 어, 난 정말로 주식 초보다. 난 종목을 고르는 기준도 없고 매도의 기준도 없고 아무 원칙도 없다. 정말 생주린이다 라고 하신다라면은, 어, 여러분 스스로 종목을 고르는 것보다 아무래도 제가 여러분들께 제시해드리는 관심주들이 훨씬 더 적중률이 높겠죠. 어, 당연한 거 아니겠습니까? 예. 그러려고도 제가 있는 거기도 하고요. 어. 아셨죠, 여러분들? 예, 괜히 뭐 그냥 뉴스에 나오는 거, 뭐 증권사 리포트 나오는 거 아무거나 사지 마시고, 예, 리밸런싱 하셔서 제 관심주들로 한번 포트를 이쁘게 한번 꾸며 보시기 바랍니다. 아셨죠? 이런 식으로 리밸런싱 할 수 있습니다. 다시 정리해 드릴게요. 하위 종목도 위주로 균등 분할 매도를 하시던지, 아니면 난 종목 고르지 못하겠다 그럴 경우에는 전 종목을 골고루 이십 퍼센트 내지는 삼십 퍼센트씩 골고루 매도를 하시던지, 예, 그 다음에 신규 매수를 하시면 되겠어요. 어, 그리고, 어, 매수하실 적에 매수하실 적에 이제 제가 관심주들, 추천주나 뭐 관심주 같은 경우에는 어, 적정 매수 비중은, 이 적정 매수 비중 같은 경우에도 제가 이, 그, 여기 올려놨죠? 음? 이 제 사이트 가보시면은 제 채널 유튜브 특공개미TV 채널 가시면은 여기에 주린이를 위한 꿀팁, 음? 주린이를 위한 꿀팁, 네. 여기 보시면은, 어, 비중 베팅은 필패, 한 방에 훅 간다. 나에게 맞는 투자 비중 계산법이 있어요. 이 영상을 꼭 청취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은 아, 나는 종목당 몇 프로를 매수하면 되겠구나. 그게 나와, 답이 나옵니다. 네. 이거 보면은 답이 나올 수밖에 없어요. 알겠죠? 내가 비중을 몇 프로로 하는 게 좋을지 이 영상 꼭 보시고 비중 조절하시기 바랍니다. 그냥 뭐 일반적으로는, 일반적으로는 제가 회원님들께 그냥 오 퍼센트 정도, 음, 총 투자 자산의 오 퍼센트 미만으로 이하로 조절하시라고 말씀드리거든요. 그게 그냥 일반적인 비중이니까. 근데 나는 오 퍼센트보다는 좀 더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혹은 뭐 더 하거나 내지는 덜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해당 영상 꼭 청취 후에, 어, 비중을 세팅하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일 강 여기서, 어, 마치도록 하겠고요. 잠깐 물 좀 마시고 이 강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